내란 중요임무종사 혐의로 구속 기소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군인연금을 이달부터 지급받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김 전 장관은 대통령 경호처장과 국방부 장관으로 일한 데 대한 퇴직금도 신청했습니다. 국방부가 더불어민주당 문금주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김 전 장관은 지난해 십이월 재퇴직 신고서 제출에 따라 이번 달부터 연금 지급이 재개될 예정입니다. 김 전 장관이 대통령 경호처장으로 임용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연금 수령이 정지됐다가 다시 연금 수령 대상이 됐습니다. 군인연금법 제삼십팔 조에 따르면 복무 중 사유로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된 경우, 징계에 의해 파면된 경우 등에 대해 급여를 제한하고 있습니다. 금고 이상의 형을 받을 수 있는 수사나 형사재판이 진행 중일 때에는 지급을 정지할 수 있게 규정합니다. 또 복무 중 사유로 내란, 외환, 반란, 이적, 국가보안법 위반 등으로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이미 낸 기여금을 반환하되 연금은 지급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국방부는 김 전 장관이 지난해 십이월 스스로 사임해 징계자에 해당하지 않고 군인연금법 제삼십팔 조는 군 복무 중에 사유일 경우로 한정된다는 입장입니다. 김 전 장관이 이번 달부터 수령할 연금 월액은 오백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김 전 장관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연금을 수령했고 매년 월액이 늘어 지난해에는 월 오백삼십삼만 원가량이었습니다. 다만 경호처장과 국방부 장관으로 재임했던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지난해 십이월까지는 연금 지급이 정지됐습니다. 또 민주당 추미애 의원은 김 전 장관이 공무원연금공단에 퇴직급여를 신청했다고 주장했는데 지난달 십 일 공단이 김 전 장관으로부터 퇴직급여 청구서를 우편으로 접수했다는 설명입니다. 김 전 장관 측은 퇴직급여 신청은 국무위원 퇴임에 따라 해당 부처에서 이뤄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